네, 자, 저희는 이제는 또 시장 지금과 같은 변동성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지금 시장 트렌드 그리고 이티에프 전략까지 함께 세워볼 텐데요. 하나증권 박승진 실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모시고 있는데 시장 분위기가 좀 확확 바뀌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우선은 이에 대해서 좀 꼼꼼한 점검이 필요할 것 같은 상황인데 엔비디아 실적 성적표 보고 어, 시장 분위기 바꿔줄 수 있을까 했는데 이 약발이 조금 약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셨어요?
네, 뭐 사실 미국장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긍정적인 분위기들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어, 저 고용지표도 확인했고, 어, 전체적으로 이 에이아이 버블론을 좀 꺼트리는 게 아니냐라는 기대감들을 저희가 형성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어, 이게 <clears throat> 시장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 엔비디아 실적 그리고 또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연준의 통화 정책에 대한 의구심이 조금 이제 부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좀 투매 현상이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엔비디아 실적 자체는 좋았는데 뭐 지금 매출 채권이라든가 세부 내용에서 이 이익 사이클에 대한 이익이 나오는 타임라인에 대한 의구심들이 다시 한번 좀 부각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 리사 쿡 연준 이사의 이 버블 관련한 고평가에 대한 자산들이 한번 좀 내려올 수 있다, 이런 언급들이 시장을 좀 자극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결국은 이익 사이클에 대한 의문, 어떤 세모가 나왔다라는 건데 이 매출 채권 증가 엔비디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 제기를 하는 그런 시각들이 나왔습니다. 이게 좀 저희가 외상거래 같은 걸로 이해하면 되나요?
네, 그 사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자금이 매출은 일어났는데 자금으로 받는 게 아니고 일단 뭐 말 그대로 외상으로 놓고 나중에 자금을 회수한다, 이런 부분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좀 예민한 좀 분위기다 보니까 사실 지금 최근에 이 채권 발행이 하이퍼스케일러 중심으로 계속 늘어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 자금 조달이 어, 좀 문제가 생길 정도로 약간 좀 부담이 생길 정도로 이익이 잘 안 나고 있는 게 아니냐, 이 수익성에 대한 의구심들이 좀 높아진 상황이었고, 이게 이제 엔비디아 실적에서도 이 매출 채권 관련해 가지고 오백칠십억 달러까지, 그러니까 전분기 대비해서 거의 백 퍼센트까지 이 물량이 올라가는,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다 보니까 이게 엔비디아도 이 매출이 늘어나고 실적이 좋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자금 회수가 정상적으로 될 수 있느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의구심, 그리고 또 이익에 대한 또 의심이 자꾸 또 부각이 되다 보니까 이 조정 요인으로 좀 작용을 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랬죠. 음, 네.
이게 뭐 사실 평소 같으면은 그렇게까지 민감하게 안 반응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좀 투자 심리가 그 좀 많이 좀 위축되어 있다 보니까 경계론이 조금 더 부각이 되는 상황에서 나오는 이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이 좀 예민하게 좀 하락적으로 밀어붙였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장이 좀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 그래도 엔비디아의 어쨌든 실적을 지금 잘 뽑아냈다라는 거는 저희가 확인을 했고 월가에서도 목표가 상향 이야기는 뭐 계속해서 나오더라고요. 뭐 성장세 가속화, 젠슨황의 발언을 신뢰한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기도 했는데 지금 입장에서 투자자들이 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것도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네, 사실 뭐 지금은 의견이 굉장히 좀 갈릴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사쿠 기사 같은 경우는 좀 고평가된 자산은 하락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도 했지만 저희 또 유명한 이제 레이 달리오 같은 경우는 또 그 버블은 있어도 뭐 터질 요인이 없다 이런 얘기도 똑같이 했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 시장을 보는 관점 그리고 또 연준 내에서도 통화 정책을 바라보는 관점이 굉장히 엇갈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 이게 지금 자연스럽게 조금 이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이게 사실 배경에는 사실 뭐 셧다운이라던가 이게 좀 전체적으로 좀 유동성이 꼬일 수 있는 이런 이벤트들이 시기적으로 좀 엇갈려 있는, 아니, 그러니까 맞물려 있는 이런 부분들도 같이 좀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거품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는 것들은 사실 뭐 제가 새로운 얘기는 아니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에이아이가 기술주들을 끌고 가는 과정에서 계속 꾸준히 나왔던 아, 지금 현상으로 보시면 되는데 지금 부각이 되는 거는 또 연말로 들어오면서 북 클로징이 되는 기관들도 많아지면서 유동성이 더 말라붙는, 그리고 또 이 경제 지표들이 사라지면서 이게 통화 정책을 좀 더 강하게 적극적으로 연준이 얘기할 수 없는 타이밍이 됐다.
음. 그쵸. 음.
그리고 이 재무부 입장에서도 이 국채 발행은 사실 필수적인 기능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일정대로 진행이 됐지만 지출하는 일정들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으면서 시장의 자금이 이렇게 저렇게 하나씩 하나씩 모이면서 좀 메말라 있는 상황이었고, 하이퍼스케일러들은 채권을 발행을 자꾸 한다 그러니까 돈이 모자라겠다 이런 이제 불안감 심리들 이런 것들이 좀 계속 더 부각되는 시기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약간 이제 얇아져 있는 투자 심리는 이런 유동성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좀 자리를 하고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저희가 좀 큰 그림에서 보면은 이게 투자 사이클들이 아직까지 초반 흐름이고 이 매출 채권을 얘기를 계속 하지만 이 매출 채권에 대한 이 거래 상대방이 누구냐 하면은 다 빅테크 기업들인데, 빅테크 기업들은 사실 예전 에이아이 그 버블론 그 이천 년대 예, 그, 네, 닷컴 버블 때랑 좀 차이점은 아, 그때는 사실 정말로 이익이 안 나는 기업들이었고 이 재무제표가 정말 안 좋은 기업들에서 문제가 생겼지만 이 hyperscaler 빅테크 기업들은 현금을 정말 많이 쌓아놓은 기업들이다.
그쵸. 닷컴 버블 때도? 네.
이런 차이점들도 아, 저희가 좀 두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연말까지는 유동성이 좀 부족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한 십이월 에프오엠씨 정도까지는 조금 이제 진입을 하시더라도 분할 매수 정도에서 좀 자, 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이후에 조금 더 포지션을 적극적으로 늘릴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오면은 그때부터 이 정책 변화에 대한 부분들, 유동성이 풀려나오는 부분들을 같이 고려하셔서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대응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어, 지금 말씀은 결국 시장 분위기에 저희가 투자자로서 너무 놀랄 필요는 없다. 조금 진정해도 된다. 이렇게 들리는데 맞나요?
네네. 네, 지금은 어쨌든 변동성 요인들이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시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공격적으로 지금 뭐 막 같이 내려가는데 다시 휩쓸려 내려가실 필요는 없고, 예, 이 시장 상황들을 보시면서 저가 매수 기회들을 포착하시는 이런 그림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무조건 주어야지 이건 아니고.
네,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바꾼 요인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짚어주셨고 닷컴버블 때와의 비교를 통해서도 지금 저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이 시각도 잡아주셨으니까요. 여러분들 투자 포인트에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중에 연준 인사들의 시장 진단에 좀 괴리가 있는 상황, 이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도 짚어주셨는데 이 가운데 십일월 중순인데요. 이제서야 나온 이 구월 고용보고서에서 실업률이 사 점 사 퍼센트로 우선 상승을 했고 그런데 구월 비농업 고용이 전월 대비 십일만 구천 명 증가를 했다. 예상치를 크게 뛰어넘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왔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 결국은 좀 어떻게 봐야 되는 걸까요?
어, 사실 이제 저희가 이 지표를 확인하는 과정들에서 하나씩 세부 내용들을 보시면은 말씀하신 대로 실업률은 높아졌는데 비농업 고용자 수는 증가했다.
네.
사실 이게 굉장히 좀 양쪽에 배치되는, 대치되는 이런 지표들인 거거든요.
음.
근데 이 세부 내용들을 보면은 어, 이 실업자가 늘어나는 과정들은 사실 이게 경제활동 참가 인구가 늘어나면서 나타난 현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근데 지금 경제활동 참가 인구가 왜 늘어났냐를 또 다시 생각해 보면은 이게 그 주요 연령층들에서 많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또 여성 인력들이 다시 이 고용시장으로 들어오는 이런 현상들이 나오면서 이 실업률이 높아지는 이런 부분들이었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빠져있던 사람들이 들어온 거죠? 네.
그 그림들의 배경에는 사실 일을 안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다시 일을 한다라는 것 자체는 지금 소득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음. 네. 그쵸. 어.
어제 뭐 월마트 실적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월마트 실적에서 보는 것처럼 실질 소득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가계들이, 그러니까 명목 지표로 보는 항목들은 뭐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그림들이 나오지만 실질 기준으로는 굉장히 좀 훼손되는 모멘텀들이 나오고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고용에 대한 해석 자체는 지금 사실 십이월 에프오엠씨는 저희가 좀 당장 기대하기 어려운 게 어, 십일월 고용 지표가 십이월 십육일 날 나옵니다.
아.
그리고 십이월 에프오엠씨는 아시다시피 십일 날 저희가 결과를 확인하게 됐죠.
그 전이죠. 네.
그래서 지금 시월 고용도 확인이 안 되고 십일월 고용도 확인이 안 되는 상태에서 이걸 본다라고 하면은 에프오엠씨 때는 연준이 조금 더 조심스럽게 대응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조금 더 많이 확인했었던 물가 불확실성을 조금 더 보고 대응할 가능성이 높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좀 기자회견 내용들을 봤을 때는 조금 도비시한 톤으로 나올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고용지표가 조금 더 명확하게 뚜렷하게 좀 안 좋아지는 모습들을 한 번 더 체크하고 가긴 할 거다. 이렇게 좀 나눠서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연준의 어떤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 물가 불안에 그래도 조금 더 무게추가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가능성도 저희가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이 고용 지표와 관련해서 일정이 꼬인 게 좀 영향이 크게 가져가는 것 같네요.
네.
자, 저희가 그렇다면 이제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종목이나 어떤 투자 방향을 선별하는 데에도 좀 어려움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티에프로 지금 시장을 바라본다면 요즘 트렌드는 또 어떤 거에 좀 투자자들이 주목을 하나요?
아, 네. 요즘 트렌드는 사실 이게 조정이 나올 때마다 나타나는 현상이지만 이제 시장을 대응하실 때 조금 이제 지수형을 중심으로 대응을 하십니다.
네. 아, 음.
아무래도 이제 섹터라던가 아니면 일정 특정 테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변동성이 커져 있는 상태고 또 사실 지수만 해도 많이 조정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조금 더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지수로 대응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쵸.
아, 이 그림들은 사실 이제 또 가장 크게 반영이 되는 건 당연히 채권형보다는 주식형 이티에프 시장에서 나타난 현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주식형의 지수형으로 대응을 하는 자금 유입 흐름들이 나타나는 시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국채금리의 지금 변동성이 좀 크고 사실 통화정책에 대한 전망이 사실 엇갈림이 크기 때문에 사실 최근의 트렌드, 국채 그 채권 이티에프 쪽에서의 트렌드는 이 중장기 구간에 이 형성되어 있는 이티에프들에는 자금이 잘 안 들어갑니다.
네. 그쵸.
아, 금리 인하에 대한 view가 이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초단기 쪽, 지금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뭐 지수로 저가 매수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예 초단기 금리형 이티에프로 들어가서 조금 이제 지금은 좀 쉬어, 쉬는, 쉬는, 휴식을 좀 취하시는 이 자금을 좀 밀어넣는 이런 그림들도 네, 수급 쪽에서 좀 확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어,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티에프 쪽에는 분위기는 에이아이 쪽에 대해서 결국은 아직까지 기대감들이 계속 뚜렷하게 좀 나오고 있긴 하기 때문에 이게 또 저가 매수 지수형 제외하면은 사실 테크 쪽에 대한, 그러니까 에이아이 쪽부터 시작해서 이 테크에 대한 이 이티에프의 저가 매수 흐름들은 섹터로 굳이 나눈다라 하면은 이쪽으로 자금이 유입되는 부분들이 여전히 아, 그나마 다른 섹터 대비해서는 뚜렷하게 나오고 있다.
네. 존재감은 있다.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좀 나눠서 업종과 지수형 그리고 또 채권형 이티에프 시장의 좀 트렌드들을 좀 나눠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기술주, 테크와 관련해서는 그 안에서 좀 더 세부 키워드를 저희가 가져가 봐도 좋을 것 같은데 엔비디아의 성적표를 확인했을 때 매출의 굉장히 큰 비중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데이터 센터 관련이다. 그래서 결국 성장성은 확인했다. 그래도 이런 평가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저희가 뭐 데이터 센터 건설을 한다, 짓는다, 확충한다 이런 뉴스를 저희도 방송하면서 진짜 매일같이 좀 전해드리긴 했었는데 여기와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까요?
어, 사실 이게 그 에이아이 산업들을 이제 바라보는 관점에서 보면은 사실 이게 어, 지금 저기 인프라 쪽, 그러니까 인프라를 구축해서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이 필수 수-, 이 재료들과 조금 이제 응용돼서 나오는 영역은 조금 분리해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물론 추후에는 응용돼서 되는 이렇게 좀 부각이 되는 기업들이 분명히 더 뚜렷하게 나오겠지만 사실 지금 특히 이제 버블론이 형성이 되어 있는 시기에는 조금 더 명확하게 재료라고 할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하는 이쪽의 영역에 좀 더 모멘텀이 좀 강하게 들어올 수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 그래서요, 네. 어.
이거는 뭐 사실 데이터 센터나 지금 에이아이 기업들 hyperscaler부터 지금 계속 돈을 쓰는 이유는 시장 선점의 중요성들이 굉장히 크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주변에서 잘 보시는 것처럼 이게 그 에이아이 플랫폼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만 이 모델에 대한 평가는 사실 제미나이가 더 좋은데도 불구하고 챗지피티를 쓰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 뭐 이런 단순한 사실만 보더라도 이 커스터마이징과 학습 효과가 이 플랫폼에 반영이 많이 되기 때문에 기존의 선점 효과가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고요.
맞아요. 음.
이거를 가지고 보면은 사실 이 빅테크들이 왜 이렇게 지금 투자를 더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지 이런 이유들을 좀 아실 수가 있을 텐데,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뭐 반도체랑 뭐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들이 재료, 필수적인 재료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포지션을 만드신다고 하면은 이 우선순위를 이쪽에 좀 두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티에프 관점에서 보면은 뭐 반도체는 뭐 저희가 항상 잘 알고 계시는 에스엠에이치 이런 종목들이 있을 거고, 이 데이터 센터 이티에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이제 성격들이 다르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디티씨알이라는 이티에프가 있고 아이디지티, 에스알브이알 이런 이티에프들이 이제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약간의 차이점들이라고 하면은 이 디티씨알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기업들, 테크 인프라 기업들을 같이 포함을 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다가 이 데이터 센터는 보통 리츠로 상장이 되어가지고 거래가 되기 때문에 리츠 포지션들을 같이 합쳐놓은 구성이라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테크의 그 기업 쪽에 포지션들이 좀 높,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이고 변동성이 좀 클 수 있는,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는 이티에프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음.
에스알브이알은 리츠 중심으로만 포트폴리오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흐름들을 보여주는 대신에 금리가 높, 상승하거나 금리에 대한 좀 변동성들이 커질 때는 주가 모멘텀들이 좀 약해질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 아이디지티 같은 경우는 좀 가운데, 좀 중간 정도로 포지션 보시면 되고요.
그렇겠네요. 음.
하나만 좀 추가로 잠깐 말씀드리면 더블유지엠아이라는 이티에프가 이제 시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채굴 기업 이티에프인데 이 이티에프 같은 경우가 최근에 데이터 센터 모멘텀을 굉장히 강하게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뭐 잘 알고 계신 뭐 아이렌부터 시작해가지고 테라울프라던가 기존의 이 비트코인 채굴 기업들이 이 인프라들을 잘 가지고 있습니다. 뭐 지피유도 그렇지만은 전력 인프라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비트코인 채굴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데이터 센터로 전환을 하는 이런 그림들이 어, 좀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아, 지금 좀 투자 성향에 따라서 약간 적극적이고 좀 변동성이 있더라도 이 부분을 감당하면서 투자를 해본다면 디티씨알, 그보다 더 안정적인 부분은 에스알브이알, 그리고 그 중간에 아이디지티, 여기에 비트코인 채굴과 관련해서도 데이터 센터라는 투자 포인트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더블유지엠아이까지도 함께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실 연구원님, 여기서 궁금한 게 비트코인 채굴 기업들이 이 데이터 센터도 한다, 이거를 오히려 어, 비트코인에서는 이제 먹거리가 점점 떨어지는 거야?
네. 아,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사실 최근 코인 시세도 워낙 급락을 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는 투자 전략 좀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네네. 네. 이게 사실 채굴 기업들이 이 수익, 수익 사업 비즈니스를 좀 이제 중심을 옮기는 것들은 사실 채굴 난이도가 높아진 부분들도 사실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물론 이제 코인 가격들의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도 있지만, 아, 이 지금 채굴 난이도가 커지면서 수익성이 자연스럽게 떨어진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좀 이제 분리해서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네.
다만 일단 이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이제 기본적으로 crypto market은 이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이 수익에 대한 valuation도 사실 주가 측면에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진행이 됐던 것들이 사실이다.
어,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블록체인이나 뭐 사실 crypto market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저런 저희가 다른 것보다는 지금 전통 화폐 가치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글로벌 재정 확장 기조들이 미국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좀 계속 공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 지금은 좀 주춤하고 있지만 이 통화 정책 모멘텀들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조금 더 유동성 공급이 되는 쪽으로 연-, 연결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뭐 비엘오케이라던가 뭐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우리나라에선 거래가 안 되지만 아이비아이티, 에프디티씨 이런 쪽으로는 자금 유입이 좀 더 다시 재개될 가능성들 열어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자금 유입이 다시 재개될 가능성. 그러니까요. 사실 지금 말씀해주신 그런 화폐 가치의 움직임이나 유동성 때문에 저희가 everything 랠리를 이야기했던 거였는데 지금 시장 분위기에서는 또 한 번 저희가 좀 이 부분을 기다려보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그 금에 대한 점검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최근에 조정세를 가져가니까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이 엄청 몰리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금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가 기본적으로 포트폴리오에는 계속 꾸준히 넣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말씀 좀 전에 드렸던 대로 이 재정 확장 흐름들은 사실 지금 글로벌 전반적으로 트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독일 같은 경우도 사실 올해 주가가 많이 올랐던 이유는 재정 준칙을 풀어버리면서 주가 valuation 조정이 다시 나타나면서 나-, 올라갔던 현상들이었고, 이게 지금 보면은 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지금 일본도 지금 돈 엄청 쓰려고 하고 있는 그림들이 있고, 뭐 사실 한국도 거기서 뭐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음, 네. 그쵸.
이런 그림들을 보면 전통 통화 가치들은 훼손되는 흐름들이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뭐 블록체인 crypto market도 말씀드렸지만 금 같은 경우도 이런 그림들에서 좀 같이 포함한 대표 자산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지금 사천 달러 한번 잠깐 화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그림들도 결국은 이런 자금 흐름들이 반영하고 있다라 보시면 되기 때문에 뭐 금을 뭐 현물 이티에프를 가지고 가시는 경우에 국내 사실 이티에프들이 많이 상장이 됐습니다.
음,
추가로 이게 보면은 케이알엑스 금현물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가 있고 약간 재간접으로 들어가는 게 있는데, 케이알엑스 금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는 이런 여지는 있습니다.
네. 음,
그 국내로 수입되는 부분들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프리미엄 때문에 초과 수익이 날 수 있는데 신규 진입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현물 이티에프 구성하실 때는 지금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고민해서 좀 나눠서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음. 네, 국내에서는 이 김치 프리미엄에 대한 주의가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진입을 하실 때는요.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포트폴리오에 그래도 꼭 가져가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짚어주셨으니까 이 부분 참고를 해보시죠. 자, 이렇게 지금 시장 진단과 또 이티에프 트렌드 전략에 대해서도 함께 해봤습니다. 저희 다음 달에도 또 <laughs> 네, 다음 달에는 좀 좋은 분위기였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아, 하나증권 해외주식 분석실장 박승진 연구원과 오늘 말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